보험왕과 함께하는 돈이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는 정보는 보험왕 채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보험 설계사분들이 줄서서 가입하는 네, 오픈런도 아니고 입원비 끝판왕 이십만 원의 보험에 대해서 십일월 달 A사 생명에서 첫날부터 이십만 원 따박따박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입원비 일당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저 보험왕과 낱낱이 파헤쳐 볼 거고요. 아, 제가 봤을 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가입하면 어, 또 한 달 만에 판매 종료 혹은 보장이 축소가 되지 않을까, 네, 우려가 됩니다. 그래서 노파심에 그 전에 미리미리 꼭 가입하셔서 많은 혜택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휘리륵 뿅! 자, 안녕하세요. 저 보험왕입니다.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착각 착각 착각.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가 보험을 가입하다 보면 실손보험 다음에 암, 뇌, 심, 진단비를 가입하죠. 그 다음에 수술비와 입원비, 뗄래야 뗄 수 없는 특히 입원비 보험 많이 가입하는데요. 물론 중대질병 걸려도 요즘에 삼, 사 일 입원하고 거의 다 통원시켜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교통사고나 수술, 그리고 혹은 그 외에 여러 치료를 받, 받는다고 하면 입원이 기본적으로 동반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자, 십일월 달 A사, A사에서 생명보험사에서 첫날부터 이십만 원, 뭐 삼만 원, 오만 원, 팔만 원 아니에요. 그렇게 소액으로 나가는 게 아니고요. 무려 이십만 원. 첫날부터 이십만 원씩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미친 입원비가 출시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내용인지 저 보험왕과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다 같이 휘르륵 뿅. 자, 저 보험왕 채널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꼭 눌러주셔서 돈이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는 정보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보험 설계사분들이 줄서서 가입하는 입원비 끝판왕 이십만 원 보험 상품에 대해서 저 보험왕과 낱낱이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입원비 보험이에요. 그래서 입원비 무려 이십만 원씩, 오 일 입원하면 백만 원, 십 일 입원하면 이백만 원, 이십 일 입원하면 사백만 원, 이렇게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입원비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 이 상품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십일월 달 출시가 되었고요. 언제 없어질지 모르니까 보험 설계사분들이 줄서서 가입하는 입원비 끝판왕 지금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에이비엘이에요. 십일월 달 영업 이슈죠. 종합병원 이상급. 그러니까 상급 종합병원도 종합병원 안에 포함이 되다 보니까 종합병원 입원비 일단은 최대 이십만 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자, 반갑습니다. 브라보님도 반갑고요. 그 다음에 부산 남자님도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많은 분들 들어오시고요. 열일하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많은 분들, 어, 들어오셔가지고 정말 다시, 하다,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얼른 들어오시고, 자, 어, 일단 제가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일단은 십일월 달 종합병원 이상급 이십만 원 출시가 되었으니까 얼른 들어오시고, 그 다음에 입원비 끝판왕, 네, 입원비 끝판왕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저는 입원비 필요해요. 네, 맞아요. 입원비 보험 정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종합병원 이상급, 네, 이십만 원, 상급 종합병원도 보장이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여기 보시면 먼저 사십 세 여성 보험료가 부담이 되면 안 돼요. 그러면 많은 분들이 가입을 안 하겠죠. 사십 세 여성 기준으로 주계약, 이제 생명보험이다 보니까 사망보험금 백만 원 넣어드렸고, 여기 이, 이, 여기 있죠? 이십만 원. 그래서 첫날부터 이십만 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삼십 년나 구십 세 만기로 사만, 삼만 칠천 원, 비갱신형으로 딱 삼십 년만 납입하고 구십 세까지 평생 입원할 때마다 이십만 원씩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사십 세 여성 기준으로 보험료가 삼만 칠천팔백 원, 삼만 칠천팔백 원으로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에는 사십 세 남성이에요. 사십 세 남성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일단은 보험료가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으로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계약은 사망보험금 백만 원이고요. 종합병원 이상급, 전국에 있는 모든 병원의 종합병원 이상급은 이십만 원 나오고요. 종합병원도 이십만 원, 상급 종합병원도 이십만 원, 모두 다 이십만 원. 매우 심플하고 간단합니다. 다른 특약 넣어도 되는데요. 일단 다른 특약 안 넣었고요. 깔끔하게 사망보험금 백만 원 최저금액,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병실 구분 없이 뭐 일 인실, 이 인실, 삼 인실, 그 다음에 다인실 모두 다 병원 구분 없이 첫날부터 이십만 원씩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품의 장점은요. 종합병원 입원 일당이에요. 최대 팔십 세까지 가입이 가능하시고요.
종합병원 입원 첫날부터 최대 이십만 원까지, 그리고 질병이든 상해든 재해든 모두 다 최대 이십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하시고, 자, 연계 조건 없습니다. 그냥 사망보험금 최저 백만 원만 넣으면 연계 조건 없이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단일 플랜이에요. 최소 보험료 만 원으로 가입이 가능하고요. 일 인실, 이, 삼 인실, 다인실 모두 다 이십만 원씩 가입이 가능하고, 그리고 병력이 있으신 분들은 어, 중간에 삼육오 보험이죠. 입원 수술 고지 없이 가입이 가능한 삼육오서부터 오 년 이내에 입원 수술 고지하고 가입이 가능한 삼오오까지, 삼육오부터 삼오오까지 모두 다 종합병원, 상급 종합병원, 병원, 종합병원 이상급은 이십만 원씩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이 여섯 가지의 장점이 있다라는 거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어깨 누적이 있는데요. 왼쪽은 에이비엘 생명의 어깨 누적이에요. 에이비엘 생명 기존에 가입하신 분들은 종합병원은 이십만 원, 상급 종합병원은 삼십만 원, 질병 중환자실은 삼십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하고요. 오른쪽에, 오른쪽에 있는 거는 타사 어깨 누적이에요. 타사 어깨 누적이 질병이든 상해든 각각 사십만 원까지 가입이 되고요. 상급 종합병원은 기존에 얼마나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각각 육십만 원, 질병 중환자실은 육십만 원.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종합병원 이상 사십만 원, 상급 종합병원 육십만 원, 질병 중환자실 육십만 원. 이 오른쪽에 있는 거는 뭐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상급 종합병원, 종합병원, 이거는 타사 어깨 누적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상급 종합병원 이렇게 해서 일단은 가입이 가능하다. 자, 그러면은 저 보험왕이요, 오십 세 남성과 여성 기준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십 세 남성 기준으로 일단은 삼십 년 나 구십 세 만기고요. 비갱신형, 갱신형이면 나중에 보험료 많이 인상되잖아요. 쭉. 그런데 비갱신형으로 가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일단은 사망보험금 백만 원, 그리고 첫날부터 이십만 원. 그래서 보험료가 사만 사천칠백 원. 그래서 일 인실이든 이 인실이든 삼 인실이든 육 인실이든 병원 병실 구분 없이 첫날부터 이십만 원씩, 첫날부터 이십만 원씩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오십 세 남성 기준으로 사만 사천 원대 가입이 가능하고요. 다음은 오십 세 여성이에요. 오십 세 여성. 그래서 삼십 년 나 구십 세 만기로 사망보험금 백만 원, 그 다음에 종합병원 이상급, 그래서 이십만 원으로 첫날부터 백이십 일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보험료가 남성이나 보험료가 큰 차이가 안 납니다. 그래서 사만 육천삼백십 원으로 비갱신형으로 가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에이비엘생명 특약 좀 더 구체적으로 볼게요. 주계약 사망보험금 백만 원 가입이 가능하고요. 종합병원 이상 전국에 삼백삼십삼 곳이 있죠. 상급 종합병원은 전국에 마흔일곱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병원, 상급 종합병원 모두 다 첫날부터 일 인실이든 이 인실이든 삼 인실이든 다인실이든 모두 다 병실 구분 없이 첫날부터 이십만 원씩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종합병원 이상급에서 첫날부터 백이십 일 한도로 일단은 첫날부터 이십만 원씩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십 일 입원하면 얼마죠? 이십만 원 곱하면 이백만 원, 이십 일이면 사백만 원, 삼십 일이면 육백만 원. 만약에 백이십 일 진짜 풀로 입원했어요. 곱하기 이십 일이면 얼마죠? 이는 사. 네, 이는 사. 네. 이렇게 해서 이천사백만 원, 이천사백만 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한 질병당 이십만 원까지입니다. 그래서 십일월 달 에이비엘 생명에서 출시가 되었는데 언제 또 문을 닫고 언제 없을지 몰라요. 그래서 그 전에 미리미리 준비하셔가지고 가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깨 누적은 종합병원은 사십만 원, 그리고 상급 종합병원은 육십만 원, 어깨 누적 한 주민번호당. 어, 최저보험료는 만 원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종합병원 병실 구분 없이 일 인실이든 이 인실이든 삼 인실이든 사 인실이든 오 인실이든 육 인실이든 다인실이든 병실 구분 없이 첫날부터 이십만 원, 백이십 일 한도로 한 질병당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네, 에이비엘. 아무래도 우리, 우리 금융에서 인수가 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에이비엘, 동양생명, 우리은행에서 우리 금융사에서 인수했죠. 그래서 국내 기업이고 탄탄한 우리 금융에서 인수했기 때문에 보험금 지급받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상해 질병은 상관없습니다. 서리님. 자, 이번 건은 입원비 좋다. 맞아요. 자, 사십 세나 삼십 세는 보험료가 삼만 원, 사만 원대로 저렴하게 가입이 되고요. 오십 세 기준으로 사만 원대인데 뭐 사십 대나 삼십 대 젊은 사람들은 보험료가 좀 더 저렴하게 첫날부터 입원비 이십만 원 가입이 가능합니다. 이거 설계 받아보고 받아볼게요. 감사합니다. 보험왕님. 네, 연락 주시고요. 최저보험료 만 원입니다. 네, 일 인실 같이 가입될까요? 네, 일 인실도 같이 가입이 가능한데 종합병원만 있어도 솔직히 크게 문제는 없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결론은 첫날부터 얼마요? 이십만 원씩. 이십만 원씩 첫날부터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내용, 저 보험왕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서 이 상품 짧고 굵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날부터 얼마씩? 이십만 원씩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미친 입원비 보험, 저 보험왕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몇 세부터 가입이 될까요? 이거는 십오 세부터 팔십 세까지, 십오 세부터 팔십 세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십오 세부터 팔십 세, 그리고 일단은, 어, 최저보험료 만 원이고요. 그래서 삼영오, 병력이 있는 삼영오 초간편, 오 년 이내에 입원 수술 고지 안하고 가입이 가능한 삼영오부터 삼오오까지, 그래서 첫날부터 백이십 일 한도로 질병이든 상해든, 그래서 면책 감액기간 없다. 정말 미친 보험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출시가 되었다. 봐보세요. 사십 세 여성 삼만 칠천 원, 사십 대 남성 이천 원 저렴한 삼만 오천 원, 물론 오십 대는 사만 원대 초반. 그래서 이렇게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고요. 이십만 원, 종합병원 이상급 이십만 원으로 가입이 가능하다. 자, 이 상품의 장점, 팔십 세까지 가입이 돼요. 칠십 세든 육십 세든 연세 드신 분이든 모두 다 팔십 세까지 가입이 가능하고요. 종합병원 첫날부터 이십만 원, 질병이든 상해든 재해든 이십만 원. 연계 조건 없어요. 봐보세요. 이렇게 딱, 네, 하나만 넣으면 돼요. 사망보험금 하나랑 그 다음에 특약 입원비 이십만 원, 이것만 딱 넣으면 돼요. 딴 거 없습니다. 이것만 딱 넣으면 가입하는데 문제 없어요. 연계 조건이 없다는 게 매우 큰 장점이다. 이렇게 설명을 줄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일 인실, 이 인실, 삼 인실, 사 인실, 오 인실 모두 다 똑같이 이십만 원 보장이 되고요. 병력이 있는 사람들은 삼영오, 삼영오가 뭐죠? 삼 개월 이내에 입원 소-, 수술, 소견, 재검사 소견. 뒤에 오는 암내심, 중대질병이죠. 중간에 영은 뭐죠? 입원 수술을 아예 안 본다는 거예요. 내가 오 년 이내에 입원 수술, 만약에 입원 수술 막 열 번 했다, 백 번 했다, 고지 없이 가입해도 돼요. 삼, 삼 개월 이내만 병원에 안 갔으면 삼영오 보험으로 입원 수술 고지 없이 가입이 가능하니까 이걸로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가 오 년 이내에 입원 수술 많이 했다, 백 번, 천 번 했다, 그래도 삼영오 보험으로 가입이 가능하고, 내가 오 년 이내에 입원 수술 없다, 그러면은 저렴한 삼오오 보험으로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다. 자, 오른쪽이 어깨 누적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왼쪽은, 왼쪽은 에이비엘만 보는 거고요. 오른쪽은 어깨 누적이기 때문에 기존에 종합병원 입원비 일단은 사십만 원까지 어깨누적 보고요. 상급 종합병원은 육십만 원, 질병 중환자실은 육십만 원까지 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깨누적은 웬만하면 다 가입이 되니까 전혀 문제없이 가입이 가능하다. 너무 좋네요. 지금도 가입이 될까요? 네, 십일월 달 따끈따끈한 에이비에서 출시가 되었습니다. 대한, 대한민국님, 네, 오 년 이내 입원 수술 많이 했어도 가입이 되네요. 삼영오 보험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미리구스님, 날로 발전하는 유병자보험. 미리구스님 안녕. 네, good afternoon. 네, 네, 감사합니다. 목님 좋네요. 네, 아파봐야 뼈저리게 느끼죠. 당연하죠. 아프면 수술비, 입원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습니다. 종합병원은 어떤 병원인가요? 전국에 삼백 병동, 병실이 삼백 병동, 그러니까 삼백 인실 이상 병동을 유치하고 있는 곳이 종합병원, 우리 건강보험공단에서 지정한 곳이에요. 전국에 삼백삼십삼 곳이 있고요. 상급 종합병원은 전국에 마흔일곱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백 병동, 오백 인실 병동을 유치하고 있는 곳이 상급 종합병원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지성님 백이십 일 이천사백만 원, 이십만 원 백이십 일 곱하면 이천사백만 원. 자, 오늘도 일찍 가면 나쁜 남자, B형 남자. 저는 에이비형입니다. 에이비형. 네, 이번 일당 너무 좋네요. 당연하죠. 저 보험왕은 돈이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는 정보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지브리님, 종합병원 이십만 원, 이거는 아는 만큼 보이네요. 보험료 정말 저렴하죠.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품이네요. 에이비엘 생명에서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 전에 우리 에이비엘 동양생명 브랜드 때문에 아, 보험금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엠지꼴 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우려할 수가 있는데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우리 금융, 우리 지주사, 우리 은행에서 동양이나 에이비엘을 인수했기 때문에 보험금 지급 여력, 회사의 자본력은 매우 탄탄합니다. 일찍 나가기 없기 미리구스님. <laughs> 네. 늦게 들어오셔가지고 왜 갑자기. 네. 삼영오 비쌀까요? 아무래도 삼오오보다는 좀 비싸겠죠. 입원 수술 많이 했어도 삼영오 보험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일찍 나가면 나쁜 남자, B형 남자 등극. 네, 저는 착한 남자보다 나쁜 남자가 더 좋습니다. 네. B형 아니에요. 에이비형이에요. 미남형? 네, 미형, 미남형. 귀엽다. 네. 자, 저 이 번 좋아했는데 대박이네요. 예전에 이 번비 가입한 거 있는데 괜찮나요? 가능하십니다. 연락 주시고요. 보험왕님 얼굴에 구슬이 모습이 보여요. 우리 미리구스님 저 보험왕 닮았나요? 동글동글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어떠세요? 저 보험왕 입원비 끝판왕 첫날부터 이십만 원, 단돈 삼만 원, 사만 원으로 가입이 가능한 에이비엘에서 십일월 달 야심차게 출시가 되었는데 또 많은 사람들이 계약이 몰리면 언제 판매가 종료가 됐지, 언제 보장이 축소가 됐지, 언제 보험료가 인상됐지 모르니까 그 전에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미리 교수님 보험왕이랑 닮았다고 하면 매우 이쁘시겠네요. 네, 여자 보험왕이라고 알고 있을게요. 저 보험왕에서 머리만 길면 될까요? 단발이에요? 아니면 뭐 긴 머리예요? 어쨌든 간에 아니, 미리 교수님 이십 대인데 사십 대 중반 저랑 비슷, 어, 이제 비슷하다고 하면 기분 나쁘니까 안 돼요. 우리 미리 교수님 자폭하지 마시고. 네. 그래서 저 보험왕은 오늘, 어, 미친 입원비 첫날부터 이십만 원 출시가 되었다는 내용과 함께 여기서 짧고 굵게 마치도록 하고 내일 보다 아주 후레쉬하고 신선한 정보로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가입보단 사후 보상관리 초심을 잊지 않고 열심히 일하는 보험왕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 감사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보험왕님 미워요.